꽃 속에 꽃이 있네요. 아이, 꽃 속에 꽃이 있었어요. 어디 어디 보자. 어? 여기 또 꽃이 있네. 어? 뭐해 거기서? 꽃 구경하세요? 응? 오늘은 꽃 구경하는 날이에요? 응? 왜? 이제 이제 뭔 꽃이 이쁜디? 응? 천사야, 천사야, 엄마 차에 뭐 있어? 어? 엄마 차에 비린내 나니? 탄이는 어디 갔어? 응? 천사야, 탄이는 어디 갔을까? 탄이는 어디 갔을까요? 응? 탄이는 어디 갔어? 엔젤, 엔젤, 아, 거기서 뭐해요? 왜? 거기서 뭐 하는데? 응? 이리 와봐. 엔젤, 이리 와. 탄아, 탄아, 어디 갔다 왔어? 탄, 이리 와. 안 보여. 탄, 이리 와. 안 보여. 너 거기 숨으면 안 보인다고, 깜깜해서. 그렇지. 천사야, 이리 와. 천사야, 다리 보인다. 다리 보인다.